안녕하십니까, 전선생입니다. 사주레슨 심화과정 추명가 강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추명가 강의 한번 하겠습니다. 재밌는 것만 골라서 몇 개 하겠습니다. 단천 추명가 여명 가정편입니다. 이백이십오. 음관살이 작합하니 딸 자손이 연애하고. 옛날에는 딸 자손이 연애한다는 것이 되게 나빴나 봐요. 저게 칠십 년대 나온 책이니까 저 때는 여자애들이 연애를 하면 안 되나 봐요. 지금에서는 우리가 현대사회에서는 그 별로 그렇게 크게 문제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떤 경우인지 한번 봅시다. 자, 갑목일간에, 자, 남자입니다. 갑목일간의 관은 뭐예요? 두 가지가 있죠. 지지로서는 신금, 유금. 천간으로서는 경금, 신금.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그런데 뭐냐면 관살이 작합하니 딸자손이 연애하고. 자, 그런데 봅시다. 자, 자, 청, 천간이, 자, 유금으로 잡시다. 유금. 이거는 마이너스고 이거는 플러스잖아요. 네, 마이너스니까 음관사죠. 음관이죠. 음관에 보면 지지, 지장간을 봅시다. 몰라, 이거. 몰라. 이렇게 됐다면 여기 지장간에 여기 이제 유 속에 경금, 신금이 들어있죠. 유경신이 들어있고 옆에 사화가, 사화가 하나 있다고 칩시다. 사화오케. 그럼 얘가 지금 반합을 하고 있죠. 사유 반합. 사 속에 무, 경금, 병화가 있죠. 이렇게 병화. 그럼 뭐냐면 지장간 끼인 지장간에서 병화하고 신금하고 합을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병신합. 천간에 육합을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럼 뭐냐? 사유축 합을 하고 있는데 나의 관, 나는 플러스니까 얘는 마이너스니까 딸이겠죠. 딸. 딸 입장에서 보면 신금 입장에서 보면 신금 입장에서 관은 누구예요? 화잖아. 딸이니까. 관이니까 병화가 되겠죠. 그러니까 사 속에 병화하고 유 속에 뭐야? 저기 뭐야? 어, 신금하고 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병신합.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뭐야? 음관살이 작합하니 합하니 딸 자손이 연애하고 관을 끼고 앉아 있는 거니까 이게 연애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겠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아니 이런 거 요즘은 당연한 거잖아. 뭐 딸 자손이 연애하는 거는 뭘, 뭐 어렵다 나쁘다 할 것도 없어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때는 옛날, 근데 이게 이 시대적인 배경을 잘 봐요. 이게 칠십 년대란 말이에요. 칠십 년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칠십 년대 이 책을 썼으니까 이 사람들이 본 것, 즉 육십 년대나 오십 년대에는 여자들이 남자를 만나는 것을 되게 등한시하고 그랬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뭐 지금의, 지금 상황에서는 별 문제가 없겠죠. 자, 봅시다. 또 하나.
비겁혼합 노인 아들, 아, 노인 팔자 아들놈이 재취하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네. 비겁이 노인이라는 거야. 자, 비겁이라는 게 나한테는 뭐예요? 비겁이 자, 어, 비겁이면, 자, 비겁이면 여기 유금, 아니, 우리가 이제 년지를 갑이라 그러고, 일주를 갑이라 그러고, 여기다가 비겁입니까? 갑목입니까? 지지에서는 인, 인, 이런 칩시다. 이렇게. 나한테 비겁이 두 개나 있어. 자, 있어. 자, 나를 꼼짝, 나를 꼼짝 못하니까 신금이겠죠. 나를 꼼짝하니까 뭐야? 여기 경금이 하나 있다고 칩시다. 이게 자식이야. 아들 자식이니까 뭐야? 아들 자식은 플러스잖아. 어, 그럼 경금이네. 경금이잖아요. 이 속에 무, 병, 가. 이 속에 무, 병, 가. 이렇게 일단 이렇게 칩시다. 이렇게 치고 있다고 치고. 나를 꼼짝 못하는 게 나한테는 관이지. 관이지만 관 입장에서 볼 땐, 즉 나의 아들, 내 아들 입장에서 볼 땐 재성이 인목이나 인목이 재성이 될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아들이 당연히 인목, 인목, 갑목을 보니까 뭐야? 아들놈이 죄취하오. 두 번씩 장가간다는 얘기잖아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쉽게 생각하세요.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돼요. 왜? 경금이 당연히 그러니까 이 놈은 이 놈, 이 놈 다 갖고 있는 거야, 여자는. 이해가 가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있을 때 비견 노인 팔자 아들놈이 죄취하오. 이렇게 되겠죠. 언제 하겠어? 신년이나 충하는 년이나 형하는 년만 되면 이 아들놈이 만나게 되는 거예요. 형충협 시간에 다뤘지만 지장을 다 끌어갖고 쓰는 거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겠죠? 그럼 이해가 되겠죠? 은관살이 작합하니 딸자손이 연애하고 비겁혼합 노인 팔자 아들놈이 죄취하고. 근데 옛날에는 이게 육십 년대, 오십 년대 그 뭐야 임상으로 해서 칠십 년대 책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때는 이런 것들이 나쁠 수가 있었어요. 근데 현대 사회에서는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 분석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예, 추마가 재밌어요. 단초추명가하면 가정 이백이십육 필자에는 편정 인성 중중하면 아들 장모 두 분이요, 딸 자손이 죄취함은 상관식신 첨첨이라. 자, 편인 정인 중중하면 아들 장모 두 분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아까 갑목을 줍시다. 자수, 해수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태어났다고 쳐. 자식은 경금이야. 자 봅시다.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몰라. 자 오행을 한번 따져봅시다. 자 오행을 따지면 보기 전에 목, 화, 토, 금, 수. 내가 누구야? 목이잖아, 목. 내가 낳는 자식이 금. 아들이야.
내가 꼼짝 못하는 게 목이잖아. 목이잖아, 목. 내 아들 입장에서는 목이 뭐야? 여자잖아. 여자. 여자. 여잔데 여자를 낳는 건 수잖아, 수. 여자의 엄마는 누구야? 장모잖아, 장모. 장모 해하고 여자 두 개 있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평인, 정인, 중중하면, 내 팔자에 평인, 정인, 중중하면 아들 장모 두 분이요. 아들이 두 번 장가 간다는 얘기야. 두 번 장가 간다. 그러니까 발이 자기 지금 팔자를 한번 찾아보세요. 자기 인성이 많이 있는지. 인성이 많이 있으면 어떻게 돼? 아들이 두 번 장가 간다는 얘기예요. 예? 또 뭐 보자. 반대 딸이었으면. 자, 딸은 뭐냐면 금이잖아. 그 금은, 자, 금은 봅시다. 금을 꼼짝 못한 게는 화잖아, 화. 이게 누구야? 사위지. 사위. 사위. 어. 사위 엄마가 뭐야? 목생화잖아. 목이잖아. 내 팔자에 비견지가 가득하면 아키하고 똑같아요. 뭐다? 딸이 두 번씩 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겠어요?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예. 딸 자손이 죄취함은 식신상, 상관식신 첩첩이라. 상관과 식신, 딸 자식이 죄취. 자, 봅시다. 딸은 또 똑같아. 딸이야, 딸. 딸은 누구야, 하나? 화. 목생하니까 뭐야? 사화? 오화로 칩시다.
남자 명식이죠?
응, 남자 명시지. 자, 딸 자식이면 신금이겠지. 신금. 자, 신금이란 말이야. 신금이란 말이야. 신금의 관에 이 관을 꼼짝 못하는 건 뭐야? 관이잖아, 이거. 사화, 오화잖아. 이게 누구야? 상관, 식신이잖아. 나한테는 목생화. 이렇잖아. 첩첩하니까 얘가 많으면 내 건 어떻다? 내 딸은 고생이다. 이게 자연의 이치라는 얘기, 자연의 이치. 예, 얼마나 쉬워요? 이해하기 쉽죠? 이렇게, 이렇게 설명 좀 이해하잖아.
두 번 시집 가는 건 아닌가요?
두 번 간다고 봐도 되죠? 예, 간다고 봐도 되죠. 단순하게 저렇게만 보고도 한 글자만 가지고 아, 딱 가족관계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는 체의 영역이에요. 체. 즉 지지팔자 지지하, 지지에 있어야 돼요. 천간에 있어서가 아니라 지지에 있어야 돼요. 지지에 있는 경우에요. 마찬가지 자식도 지지에 있는 경우에요. 이건 내가 하나 예를 들어서 해주는 거지만 체가, 체와 용의 개념에서 이건 체로 쓰기 때문에 체는 몸에, 몸이잖아요. 내가 부딪히고 사는 것. 그러니까 이럴 경우는 지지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 이해가죠?
네.
정편인수 왕성하니 청산과부 따님이요 정편정관이 혼잡하니 그 신랑이 쳐받는다. 이거는 뭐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자, 갑목일주에 뭐죠? 갑목일주로 칩시다. 자식이 신금이라고 그랬지. 신, 목생화잖아. 자식이 화잖아. 화. 화. 자식이, 저, 저, 그러니까 자식이 이제, 음, 이게 남명일 경우에요. 남명일 경우니까 관이니까 신금하고 유금이 되겠죠. 신금하고 유금이 되겠죠. 관이니까 신금하고 유금이 뭐가 돼요? 이게 나한테는 자식이 되겠죠. 자식. 자식. 뭐, 딸 자식이든 아들 자식이든 되잖아.
정인, 편인, 왕성하다. 정인은 그러니까 나한테는 뭐예요? 나를 도와주는 거 수잖아. 수, 해수, 자수. 자, 그런데 봅시다. 여기서 보니 봅 봅시다. 자, 오행을 봅시다. 오행을 목, 화, 토, 금, 수. 자, 내가 목이야. 목이죠? 내 자식이 금이야. 금이고, 이 수가 뭐야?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는 수가 왕성하다는 얘기야. 수가. 수가. 수가 왕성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수가 금생수잖아. 이 자식이 누굴 잡아요? 화를 잡는단 말이야. 화. 화. 인수를 잡는단 말이야. 인수. 나의 인수를 잡는단 말이야. 나의 인수를 잡으니까 이게 자연의 이치예요. 내 자식이, 내 자식이, 즉, 어, 내 자식이 내 팔자에서, 내 팔자에서 뭐야? 내 자식보다 나를 도와주는 인수가 더 많단 말이야. 인수가 많으면 이건 나 얘한테는 반대로 뭐가 돼요? 자식이 된단 말이야. 자식이 돼갖고 누구를 잡아? 이 내 자식의 손자가 얘 남편을 잡는 거란 말이야. 이해가 가요? 이해 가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팔자에서, 자, 나는 인수가 좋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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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가 좋아서 부모님의 덕을 받아. 덕을 받아요. 그렇죠? 나는 인수가 좋아서 부모님 덕을 받았어. 근데 자식은 이 부모 덕 때문에, 나의 부모 덕 때문에 오히려 다른 것입니까? 사주는 다 좋은 게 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다 좋을 수 없고 어느 한쪽이 과하되면 그 반대가 내 자식대에 내려가기도 하고 내 위에도 올라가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갔죠? 그래서 그 누가 내가 나는 부모 덕이 있지만 내 자식은 어때? 남편 덕이 없는 거예요. 자식을 낳으면. 이해가 되겠죠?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그 다음 또 마찬가지야. 편정관이 혼잡하니, 나한테 편정관이니까 갑목의 관은 뭐예요? 신금 유금 관이잖아. 혼잡하니 그 신랑이 쳐벗는다. 자, 내 자식 입장에서는 금이지만, 어, 예, 금이 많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 자식이 내 자식을 꼼짝 못하게 하는 놈이 많다는 얘기야. 이 화가. 어, 그 신랑이 또 여자를 만나겠죠. 오행으로 이렇게 오행, 오행을 딱 써놓고 가족을 딱 치면 돼요. 자, 봅시다. 자, 오행을 다시 한번 써봅시다. 요거는 자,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있어. 자, 내가 목이야. 목이야. 그리고 내 자식이 금이지? 금이잖아요. 어? 자, 금 입장에서는 편정관, 정관이잖아. 정관이 뭐야? 금이잖아. 금이 많다는 얘기, 금이. 금이 하나 더 있어. 금의 남편은 누구야? 화잖아. 화. 화가 금을 꼼짝 못하게 하니까. 이게 얘한테는 남편이잖아. 남편이니까 이게 많으니까 이놈한테는 이 여자도 있고 이 여자도 있고 이 여자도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혼잡하니 그 신랑이 첩을 얻는다. 여자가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난 자식하고 비슷하게 생긴 여자가 있는 거죠. 이렇게. 바람나는 거지. 그러니까 다 좋은 건 없다. 즉 관이 내가 관이 혼잡해서 관이 혼잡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관이라는 것은 뭐야? 나한테는 직업이잖아. 내가 직업을 잘 얻는 반면에 내 자식은 내 자식은 나만큼의, 특히 여자 자식은 나만큼의 관복이 없다는 얘기 되는 거예요. 이야기 되겠죠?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다 좋은 건 없어요. 인생은. 아들도 잘 되고 딸도 잘 될 수가 없고 내 팔자에 과한 거에 따라서 그게 대대로 내려가고 또 이렇게 해갖고 올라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팔자에 뭐가 너무 많다 그래서 많다는 것은 일단 좋다는 개념으로 보면, 자, 인성은 언제나 좋잖아요. 부모가 내 인성이 좋다고 해서 인성이 좋다고 해서 내가 딸을 낳으면 내 딸은 과부가 될 수도 있어요. 자, 내가 또 관이 좋아. 관이 많다고 해서 나는 직업 이것저것 하는데 그 덕에 나는 그 문제 때문에 나는 또 내 남편, 내 자식에는 뭔다? 첩을 놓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를 보면 윤회 사상도 들어있지만 그 끊임없이 밑으로 내려가는 그 뭐랄까 그 내가 잘해야 된다 하고 상관이 없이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 내게 좋은 것이 그 반대로 가족관계를 따져보면 나쁜 것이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 아버지는 잘 사는데 나는 못 살아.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나는 잘 사는데 우리 부모는 못 살았어. 다 이유가 있는 거란 말이야. 이런 이유들을 계속 흘러가고 오행이 서로 상극, 생극지어하면서 흘러가는 거예요.
삼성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겠네요.
그렇죠. 뭐 대기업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가 많죠. 예. 그런 경우가 있는 거죠.
총수들 사주 보면 이제 자식들이 이혼한 경우도 많고, 예.
네네네. 그런 이유가 다 내가 과한 것이 결국은 자식들에게도 그렇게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윤회도 되고 아니면 내가 뭘 잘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도 없고 내가 좋으면 내 자식은 나쁠 거고 뭐 이런 것들이 다 끊임없이 그러면서 이렇게 지구가 돌아가는 거예요. 오행이. 순환 상생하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해하기 쉽죠? 네. 식신성이 왕성하면 자손부귀할 것이요 정, 정인성이 득위하면 자, 증손자가 대발한다. 자, 일단 봅시다. 자, 을목일주 칩시다. 을목일주하고 정화하고 사화가 있다고 칩시다. 이 식상이야. 여기서 식상이 왕성하다는 얘기는, 왕성하다는 얘기는 식상이 왕지나 관대지에 앉아있는 걸 얘기해. 왕지나 관대지에 앉아있는 걸 얘기해. 즉 지지가 천간을 만나서 완, 관대지나 왕지를 쳤을 경우에 왕성하다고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겠죠? 왕성하다는 게 뭐냐면 이렇게 목 입장에서는 화가 이렇게 돼 있는 경우예요. 자, 봅시다. 그러면 나는 목이야. 목. 자식은 화, 뭐 화가 아니라 목화, 토, 금, 수가 있어요. 그럼 내가 낳는 자식은 금이야. 남매일 경우는 금이죠. 자, 금이고, 어, 금이고, 식상은 수. 자식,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아들인 경우에는, 딸인 경우에는 화가 남편. 맞잖아, 남편. 그 다음에 내가 낳는 건 수지. 수고. 그러니까 그리고, 자, 내 입장에서는 수죠, 수. 수가 화를 극해요. 수 입장에서 뭐가 돼, 이게? 재성이 되는 거예요, 재성. 내 입장에서는 재성. 그러니까 어떻게? 부, 귀할 것이라는 게 이해가 돼요. 이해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정인성이 득위하면 증손자가 대발한다. 이거 똑같아요. 오행 보자고요. 자, 나의 나가 낳는 자식은 금. 금이 낳는 자식은 수. 나한테는 뭐 인성이잖아, 인성. 응. 인성이 왕하다는 얘기 뭐야? 인성도 마찬가지요. 인성이니까 여기서는 인성이니까 임이나 임자 또는 계해. 계해가 되면 이렇게 돼 있으면 증손자가 대발한다라고. 여기는 수기가 내가 낳은 자식을 낳는 거. 이해가 되죠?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즉 뭐냐면 여기서 왕성이라는 개념을 잘 파악해도요. 어떤 책에서는 삼합국을 이루어나간다. 그게 아니고 왕성이라는 것은 왕지나 십인성상, 관대지나 어? 이런 쪽에 앉아, 녹지나 이런 쪽에 앉아 있는 걸 얘기해요. 음.
그럼 그 전에 그 조상편에서 보면 그 식신상관이 월지에 있을 때 그 나의 밥그릇을 뺏어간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나는 조- 저희 선조들이나 부모한테 받은 건 없지만 내 자손들은 부귀한다는.
네. 네. 네, 네, 네. 결국 없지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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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쁘다 좋다 개념이 없다는 얘기예요.
예.
내가 못 살았으면 내 자, 내 자식이 잘 살고 내 부모가 잘 살았으면 나는 못 살고 이런 것이 순환한다는 얘기예요. 자연은 항상 순환해요. 그러니까 뭘 탓해야 돼요, 우리가? 엄마를 탓해야 돼, 엄마를. 어? 조상을 탓해야 돼. 그게 조상 탓이 나오는 거예요. 딴 데서 조상 탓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 팔자를 보면서 조상 탓하는 거예요, 조상 탓. 그러니까 우리가 말한 대로 안 되면 조상 탓이 다 맞는 말이에요. 나쁘다 좋다라고 할 수 없어요. 이해할 수 있겠죠. 이렇게 오행으로 따지면 나는 힘을 뺏기지만 나는 일을 많이 했지만 내 자식은 잘 사는 거고 이런 게 계속 순환하는 거예요. 누굴 탓해라? 조상을 탓해라. 그래서 옛날 말에 삼 대 가난한 집 없고 삼 대 부자인 집 없다 그랬어요. 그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에 삼 대로 내려가면서 바뀌어지니까 그런 그, 그 글자들의 형태가 확 바뀌어지니까 이해가 되겠죠.
네.
단촌추명가 여명 가정 이백이십구 편입니다. 상관태양 관살약은 무자유선 하게 되고 편인태왕 식신수에는 자손 때 폐업일세. 아, 이게 또 뭐. 상관이 태왕, 식신상관 얘기하는 거죠. 관살약은 무자유선하게 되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또 목을 잡시다. 목, 을목. 을목을 잡고. 상관태왕이라 그러면 뭐냐면 목생화잖아.
우리 정사 이렇게 칩시다. 식상이야. 이게 이렇게 있다. 몰라. 이렇게 있단 말이야. 관살약은, 관이 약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나한테는 금이겠죠. 이렇게 됩시다. 신사라고 잡시다. 신사. 이렇게 되면 여기, 여기, 이게 딱 이렇게 되지. 얘가 딱 되죠. 얘가 딱 되죠. 자, 상관태왕하고 관이 월지라서 정사하고 아주 커요. 관살약은, 관살은 관의 뭐야? 이, 이 식상이 관을 죽이고 앉아 있어. 이렇게 되면 무자유손하게 되고, 무자. 자식은, 우리가 자식이라는 무자 개념은 아들 얘기, 아들. 아들. 유손. 손은 있는데 아들 자식은 약하다는 얘기예요. 이런 얘기예요. 예? 그렇죠? 이해가 되죠? 이렇게 요, 요런, 요런 개념은 딱 이해가 될 거야. 예. 그 다음에, 어, 또 하나 봅시다. 편인태왕. 편이니까 임수. 똑같아요, 이것도. 임자라 합시다. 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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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고. 식신쇠는 목생화. 화는 여기 보면 화가 약하게 돼 있어. 음, 편인태왕. 편인. 나를 도와주는 게 이게 인성이잖아. 인성. 인성이 태왕하다. 인성이 왕지나, 어? 관대지나 이런 데 앉아있는 거예요. 식신쇠는. 식신은 목생화잖아. 화가 이렇게 태지 앉아있어. 이런 경우는 자손대에서 폐업일세. 즉 뭐냐면 내가 부모로부터 물려오던 뭐 이십, 뭐 백 년 된 냉면집 이렇게 보면 나까지는 한단 말이야. 내, 내까지는 하는데 내 자식 대해서는 이거를 안 해요. 어, 이런 경우 이게 폐업이에요. 왜 얘는 안 하니까 반대잖아. 어, 즉 식상이 반대니까 내는 이걸 안 하니까 화재 들었으니까 파, 망한단 말이야. 태지니까 망한단 말이야. 이런 경우에 폐업이 있어요. 이게 되겠죠. 근데 이게 여기서 태왕과 쇠라는 거 이런 거를 다 태왕은 어, 십인성상 어, 뭐야 관대지나 왕지나 녹지를 얘기하는 거고, 쇠지는 절태양을 나타낼 때 절태 사지 이런 걸 얘기할 때 절태 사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럴 때가 식신쇠예요. 이해할 수 있겠죠. 십인성상 그 자리를 보고 이걸 찾아보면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겠죠. 즉 내, 나는 부모한테 봐서 좋은데 내 자식은 그걸 못 지켜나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글자들이 그렇게 구성을 하게 만들어, 이렇게 돌고 돌아가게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 잘났다고 아무리 깝쳐봤자 내 자식이 잘, 자, 내가 가난하면 내 자식은 잘 되고, 어? 내가 부자면 내 자식은 가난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자연의 이치를 설명한 거예요. 자연은 그렇게 돌아간다. 그러니까 남한 탓할 필요 없고, 부모 탓할 필요 없고, 나 탓할 필요 없고, 흘러대는 대로 살다가 죽으면 되는 겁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예.